오늘의 띠운세 센스 있는 구독과 좋아요. 쥐띠. 마음이 흔들리기 쉬운 하루예요. 감정에 체해지지 말고 작은 일부터 차분히 정리하면 흐름이 바뀝니다. 소띠. 처음부터 욕심내기보단 속도를 조절하세요. 과욕은 반작용을 불러올 수 있어요. 오늘은 여유가 승리합니다. 범띠. 리더십이 빛나는 날이에요. 결정은 빠르지만 실행은 꼼꼼하게. 하나의 실수가 전체 흐름을 바꿀 수 있어요. 토끼띠. 불안과 다음에 집착하지 마세요. 오늘은 그간 미뤄뒀던 것들을 정리하고 마음을 비우는 행동이 복이 됩니다. 용띠. 속도를 살짝 늦추고 주변을 살펴보세요. 경청이 당신의 보석이 될 수 있어요. 말보다 듣는 태도에 행운이 숨어 있습니다. 뱀띠. 그동안 준비해온 게 빛을 볼 수 있는 날이에요. 하지만 조급하면 역효과. 천천히 준비하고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말띠. 새로운 시작에 좋은 운이 들어와요. 이왕이면 작게 시작하기, 신중히 확장, 이 공식이 오늘 무난합니다. 양띠. 감정의 기복이 생각보다 커요. 말 한마디에 영향이 크니 단어를 고르고 행동은 부드럽게. 원숭이띠. 사람들과의 연결이 오늘 키워드예요. 누군가의 도움으로 생각보다 빠른 돌파가 생깁니다. 베풀면 복으로 돌아와요. 닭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지만 마음만 들뜨면 실수가 생깁니다. 밝지만 중심을 잡고 오늘은 계획보다 실행이 중요해요. 개띠. 나눔과 양보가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작은 친절이 큰 흐름을 만들어내요. 마음이 먼저 움직이면 운도 따라옵니다. 돼지띠. 당신의 능력이 주변에 드러나는 날이에요. 혼자보다는 함께 움직일 때 결과가 배가 됩니다. 팀워크를 믿어보세요. 오늘도 귀하의 하루가 평온하고 힘찬 흐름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매일 운세 확인하세요.